진건고 2학년 The King and His Hawk 시작합니다. 자, 왕과 그의 hawk, 매이죠, 매. Hawk는 매라는 새를 말합니다. 자, 징기스칸은 was one of the most famous conquerors of history. One of 다음에 항상 복수 명사인 거 아시죠? 그래서 역사상 가장 유명한 정복자들 중에 한 명이었다. He led his army into China and Persia. Led가 동사 과거형으로 lead의 과거형이죠. 이끌었다. 그의 군대를 중국과 페르시아로 이끌었고, 그래서 conquered 역시 또 과거가 나왔네요. 이 동사 두 개가 병렬 구조입니다. 군대를 이끌었고 정복했다. 많은 나라들을, 땅들을 정복했다. People told stories about his adventures. 사람들은 그의 모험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 그들은 말했다. That, 요 that은 접속사 that이죠. 요 자리에 that은 목적어절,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that 대신에 which 같은 거 쓰시면 안 되겠죠? 자, 그들은 말했습니다. That 이하를. There had not been a king like him. 그와 같은 왕이 없었더라. Since Alexander the Great, 알렉산더 대왕 이래로 그와 같은 왕이 없었다라고 사람들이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had not been 이 부분을 잘 볼 필요가 있는데요. Had pp, 과거 완료 대과거라고 하죠. 과거보다 과거입니다. 과거보다 이전을 표현하는 말인데 왜 이게 쓰였냐면요. 그들은 말했답니다. 사람들이 말한 것보다 이 징기스칸이 더 위대한 왕이었던 것이 먼저였기 때문에 이 부분을 had pp 형태로 써준 것이죠. 물론 not이 들어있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그들은 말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 이래로 그와 같은 왕은 없었다. 요 뒤에 that 이하의 내용이 앞에 사람들이 말한 said보다 더 먼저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표현할 때는 대과거를 사용하는 것이죠. One morning when he was home from the wars. 자, when은 지금 관계 부사적 쓰임이고요. When부터 wars가 앞에 morning을 꾸미다 볼 수 있겠죠. 그가 전쟁에서부터 집으로 돌아왔던 어느 아침에 he rode out into the woods to go hunting with his friends. 그는 rode out into woods. 이때 wood는 나무가 아니라 s가 붙어 있으면 숲입니다. 그래서 그는 숲으로 말을 타고 나갔습니다. To go hunting with his friends. 친구들과 사냥을 가기 위해서. To go는 to 부정사가 부사적의 목적으로 쓰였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은 go ing, 뭐뭐 하러 가다의 표현입니다. They, 그들은, 즉 징기스칸과 친구들은 carried bows and arrows, 활과 화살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were followed by some servants and hunting dogs. 자, were followed by 주의합시다. 우리말로 옮기면요. 뒤에 이어지는 요 대상들에 의해서 뒤쫓김을 당했다의 뜻이니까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뒤에 이어지는 요 대상이 이 앞에 있는 대상을 뒤따랐다. 그래서 사실 여기 지금 사실은 and 요 뒤에 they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들은 직역하면 몇몇 하인들과 사냥개들에 의해 뒤따름을 당했다 이 뜻이기 때문에 몇몇 하인들과 사냥개들이 그들의 뒤를 따랐다 해석이 됩니다.
It was a happy hunting party. 이때 파티는 모임의 뜻이죠. 그것은 아주 행복한 사냥 모임이었다. 그들은 웃었고 and talked happily with each other. 서로서로 행복하게 대화했다. Happily는 부사로 앞에 동사 talked를 꾸며줍니다. They hope to have a great hunt. Hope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라서 그들은 희망했다, 바랬다. 아주 멋진 사냥을 하게 되기를 바랬다. The king had his favorite hawk with him. 왕은 그가 가장 좋아하는 아끼는 매를 데려갔다. In those days, 그 당시에 hawks were trained to hunt. 매들이 훈련되었다. To hunt, 사냥하기 위해서. 얘도 부사적의 목적입니다. They would fly high up into the air to look around for prey. Would, 여기서는 과거의 습관의 would죠. 그들은, 이 they는 그리고 앞에 있는 요 매들입니다. 그 매들은 would, 과거의 습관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옮기면 뭐뭐 하곤 했다죠. 그 매들은 뭐 하곤 했다? Fly high up into the air. 하늘 높이 날아오르곤 했다. To look around for prey. 먹잇감, 사냥감을 찾기 위해서, 둘러보기 위해서 하늘 높이 날아오르곤 했었다. 자, 여기서 to look around의 to look 역시 to부정사가 부사적의 목적으로 쓰이고 있고요. 앞에 fly high, 여기서 조심할 것이 요 자리에 high 대신에 highly 절대 쓰지 않도록 합시다. Highly는 높이, 높게가 아니고요. Very, 매우의 뜻이기 때문에 high와 바꿀 수가 없답니다. 그 다음 if they saw a deer or a rabbit, 만약 그들이, 이 they도 요 매가 되겠죠. 그 매들이 사슴이나 토끼를 본다면 they would quickly swoop down on it. 그들은, 역시 그 매들은 아주 빠르게 그것들을 덮칠 것이었다. 그것들을 덮치는 것이었다. 여기서는 일종의 가정법이죠. If 다음에 주어, 동사 과거형, 컴마 다음에 they, would 동사 원형의 모양으로 만약 그들이 사슴이나 토끼를 본다면 그들은 그 사슴이나 토끼를 빠르게 덮치는 것이었다. 뭐 정도인데요. 요거를 가정법으로 보기도 하겠지만 뭐 다르게 보면 만약 과거에 그 당시에 그 사슴이나 토끼가 그 매들이 사슴이나 토끼를 과거에 봤다면 그들은 이 would도 앞에 있던 요 과거의 습관의 would처럼 그들은 아주 빠르게 그것들을 덮치곤 했었다. 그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 문장이요. 징기스칸과 그의 친구들은 spent all day hunting. Spend 다음에는 시간이나 돈 ing라서요. 뭐 얼마 시간 뭐뭐 하는데 시간이나 돈을 쓰다죠. 그래서 징기스칸과 친구들은 사냥을 하느라 하루 종일을 보냈다. 그러나 they did not catch many animals. 그들은 동물을 많이 잡지 못했다. As it was getting late. 이때 it은 비인칭 주어로 시간쯤 되겠죠. 시간이 많이 늦어졌었기 때문에 the hunting party agreed to return home. 그 사냥 모임은 agree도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지요. 집으로 돌아가는 것에 동의했다.
The 오타입니다. The king knew all the routes and paths through the woods. 왕은 그 숲을 관통하는, 숲을 통하는 모든 어떤 경로, 그리고 모든 길들을 알고 있었다니까 우리말로 좀 옮기자면 숲을 통하는 모든 어떤 길, 그리고 샛길 같은 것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while, 이때 while은 의미가 반면에쯤 되겠죠. The rest of his friends took the quickest route home. 그의 나머지 친구들이 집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을 택했던 반면에 he took a longer road through the valley. 그는 계곡을 관통해 통과해 지나가는 더 긴 길을 택했다. Even his pet hawk flew away. 심지어 그의 애완용 매도 flew away, 날아가 버렸다. He knew that it would easily find its way home. 그는 알았습니다. 요 that도 접속사 생략 가능하고요. 이때 it은 뭘로 쓰였습니까? 대명사죠. 앞에 있는 그 his pet hawk를 받아주는 대명사 it입니다. 자, 그는 알았습니다. It would easily find its way home. 그 매가 쉽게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것임을 알았습니다. The day had been warm. 그 날이 따뜻했습니다. 더웠습니다. 그래서 the king was very thirsty. 매우 목이 말랐죠. The hot weather had dried up all the mountain brooks, but he remembered that there was a spring of clean water near his path. 자, the hot weather, 그 더운 날씨가, 자, had dried가 또 나왔네요. 과거 완료, 대과거입니다. 다 마르게 해버렸다, 다 말려버렸다. 무엇을? All the mountain brooks, 산에 있는 모든 시냇물, 시내를 다 말려버렸다. 그러나 그는 기억했다. 자, 보시면요. 자, 그가 기억했던 것이 과거죠. remembered니까. 근데 그가 기억한 것보다 먼저 그 산의 시내가 말라버렸기 때문에 시내가 다 말라버렸다, dry up 했다라는 것은 보다시피 과거 완료, 대과거로 쓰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억했다. 또 that 생략 가능하죠. There was a spring of clean water near his path. 그가 가는 길 근처에 맑은 물이 있는 spring. 이때 spring은 봄이 아니라 어떤 샘입니다. 샘. 물이 있는 샘 있죠? 샘물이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했다. After some time, 얼마 뒤에 he saw some water trickle 또는 trickling down over the edge of a rock. 자, 이 자리에 trickle이나 trickling이 쓰일 수 있는 이유는 앞에 있는 saw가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는 원형 부정사나 현재 분사가 쓰일 수 있죠. 그죠? 자, 얼마 뒤에 그는 보았습니다. 약간의 물이 뭐 하는 걸 보았습니다. trickle, 똑똑 떨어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보았습니다. 어디에서요? Down over the edge of a rock이니까 어떤 바위의 가장자리에서 물이 조금씩 똑똑 떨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이 자리에 trickle을 쓰게 되면 물이 똑똑똑 떨어지는 것 전체를 받아 볼 수 있고요. trickling을 쓰게 되면 현재 물이 똑똑똑똑 떨어지고 있는 걸 강조한다. 그렇게 떨어지는 어떤 모습, 동작을 강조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He thought of continuing on to a spring further up the path. 그는 생각했습니다. 뭘 생각했습니까? Continuing on to a spring. 계속해서 그 샘 쪽으로 가는 것을. Further up the path니까 그 길에 더 up 위쪽으로 더 올라가서 그 샘으로 계속 가는 걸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he worried that 그는 걱정했죠. 역시 생략 가능. The hot weather would have dried it up. 이때 it은 앞에 있는 spring이죠. 그러나 더운 날씨가 그 샘을 다 마르게 해버릴까 두려워 걱정이 됐습니다. 징기스칸은 got off his horse, 말에서 내렸고요. 그리고 took a little silver cup from his hunting bag. 그의 사냥 주머니에서, 사냥 가방에서 작은 은 컵을 꺼냈습니다. He held it, 이때 it은 앞에 있는 silver cup이죠. 그 은 컵을 under the drops of water, 그 물 떨어지는 방울 아래에 댔습니다. Which was falling from the rock. Which부터 rock이 앞에 있는 그 water를 꾸며주겠죠. 그 바위에서부터 떨어져 내리고 있는 물 방울 밑에 컵을 대었습니다. It took a long time to fill the cup. 자, 보통 이 it이 나오고요. 뒤에 take, 그 다음에 시간, to 부정사가 되면 to 이하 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 그래서 그 컵을 채우는 데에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도의 의미로 볼 수가 있지요. He was so thirsty, so 대시 구조네요. 그는 너무나 목이 말라서. That 그래서 he could hardly wait. Hardly는 부정어죠. 그래서 그는 거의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At last, 마침내 the cup was nearly full. Nearly는 거의의 뜻이죠. 그 컵이 거의 꽉 찼습니다. He put it to his lips. 그는 그것을, 즉 그 컵을요. 컵이겠죠. 그 컵을 자신의 입술에 대었습니다. 그리고 was about to drink. Be about to의 표현이죠. 막 뭐뭐 하려고 하다. 그리고 막 그 물을 마시려고 했습니다. 됐죠? Suddenly 갑자기 the cup was knocked out of his hands. 컵이 그의 손에서부터 떨어졌습니다. When he looked, 그가 봤을 때 he saw that, 그는 또 보게 됐죠. 자, that 생략할 수 있어요. It was his pet hawk. 그것은 바로 그의 애완용, 그의 아끼는 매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The hawk flew around several times before landing on the rocks beside the spring. 그 매는 flew around, 날았습니다. Several times니까 여러 번. 그러니까 flew around니까 이렇게 주변을 돌아서 난 거죠. 그죠? 그 주변을 여러 번 날았습니다. Several 뒤에는 복수명사 잊지 마시고요. 뭐 하기 전에 before landing on the rocks beside the spring. 그 샘 옆에 있는 바위에 착륙하기 전에 앉을 때까지 여러 번 그 주변을 날았습니다.
The king lifted the cup off the ground. 왕은 그 컵을 땅에서부터 집어 들었고 and held it under the water again. 다시 한번 그 물 아래에다가 그 컵을 대었습니다. Filling it slowly. 그것을 천천히 채우면서. 이때 filling은 분사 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좀 하시면 돼요. 얘는 뭐랑 바꿀 수 있냐면요. 그리고 and 그는 he filled it slowly. 그리고 그는 그것을 천천히 세웠습니다. 채웠습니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he didn't wait as long. 그가 저번만큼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았어요. When the cup was half full, 그 컵이 half니까 절반쯤 찼을 때 he lifted it toward his mouth. 그는 그것, 즉 컵을 그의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Before the cup could even touch his lips, 그 컵이 그의 입술에 닿기도 전에 다시 한번 매가 swooped down, the knock, swooped down, 매가 swooped down 했죠? 매가 어떻게 했습니다? 아, 여기 중간에 the가 아니고 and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지? 자, 그 매가 또 뭐 했습니다? 갑자기 훅 내려와서 and knocked it from his hands. 그 컵을 그의 손에서부터 떨어뜨렸습니다. Now the king was getting angry. 이제 왕이 화가 났지요. He tried again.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the hawk, 매가 자, stopped 목적어 from ing죠. Stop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의 뜻이고요. 이때 stop 대신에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 대표적으로 keep이 있고요. 또 쓸 수 있는 것이 prevent 같은 표현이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매는 그가, 즉 이건 왕이죠. 왕이 그 물을 마시지 못하게 했습니다. The king was now very angry. 왕이 이제 매우 화가 났지요. How dare you? 어떻게 감히 네가? He cried. 소리쳤습니다. If I catch you, 내가 널 잡으면 I'll wring your neck. 네 목을 비틀어 버릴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He filled up the cup for a final time. 그가, 이 그는 왕이죠. 왕이 그 컵을 마지막으로 채웠답니다. 이번에는 before he tried to drink, 그가 물을 마시려고 하기 전에 he took out his sword, 그의 검을 꺼냈습니다. Now, Hawk, this is the last time. 자, 매야, 이번이 마지막이다. 그가 말했죠. The hawk didn't listen. 그 매는 듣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it, 그 매는 swooped down to knock the cup from its master's hand. 그 주인의 손에서부터 그 컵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날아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this time, 이번에는 the king was waiting. 왕이 기다리고 있었고 and with a quick sweep of his sword, 그의 검을 아주 빠르게 잽싸게 휘둘러서 he struck The bird as it passed. 그는 그 새가 지나갈 때 그 새를 베어버렸습니다. The hawk lay bleeding and dying at his master's feet. 자, lay는 동사 lie의 과거형이죠. 눕다의 과거형 lay입니다. 그 매가 누웠습니다. Bleeding 분사구문으로 피를 흘리면서 그리고 dying 죽어가면서 어디에서? At its master's feet 그 주인의 발 옆에서 피를 흘리고 죽어가면서 누워 있습니다. That's what you deserve. 이것이 직역하면요. 이것이 네가 deserve 받아 마땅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옮기자면 그 네가 받을 만한 벌이야 뭐 이런 말이고요. 왕이 말했습니다. Still thirsty, 여전히 목이 말랐던 징기스칸은 looked for his cup, 그의 컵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but it had fallen between two rocks where 또는 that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관계 부사죠. that은 관계 부사 where를 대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 그 컵은 떨어졌답니다. 두 바위 사이에. 근데 어떤 바위냐? That he could not reach. 그가 손을 뻗어 닿을 수 없는 두 바위 사이에 그 컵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됐죠? 여기서도 had fallen이라는 과거 완료가 쓰인 것을 보시면요. 자, 그 컵이 떨어진 것이 더 먼저인 거죠. 그 왕이 징기스칸의 컵을 look for, 찾은 것보다 컵이 떨어져 버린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had fallen이 보이는 거죠. I can still drink from the spring. 난 여전히 그 샘에 가서 직접 마실 수가 있어. He thought himself. 그는 혼자 생각을 했죠. So he began to climb. Begin은 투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 가능. 그래서 그는 시작했습니다. Climb, began to climb, then climbing the steep bank to find out where the water was coming from. 자, 그는 뭐 하기 시작했다? Steep, 가파른. 이때 bank라는 건 뭡니까? Bank. 보통 bank는 이제 강 같은데 옆에 있는 뚝을 말하는 것인데, 그죠? 그는 가파른 어떤 그 옆에 있는 뚝길을 걸어 올라가기 시작했다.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out, 찾기 위해서. 역시 부사적의 목적의 표현이죠. 뭘 찾느냐? Where 의문사, the water 주어, was coming from이 동사로 봐서 의주동, 간접 의문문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순 조심하시고요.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 어디에서 그 물이 오고 있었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그 가파른 뚝길을 걸어 올라갔습니다. At last, 마침내 he found out, 그는 발견했습니다. 역시 의, 주, 동이죠. 그 물이 어디에서부터 오고 있었나 발견했습니다. It was a small pool of water. 그것은 작은 물 웅덩이였답니다. 그러나 when he looked closer, 그가 더 가까이 가서 봤을 때 he could see that something was lying in the water. 그는 볼 수 있었죠. 뭐를 볼 수 있었어요? 요 that도 접속사 생략 가능입니다. 무엇인가가 lying in the water, 물속에 누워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almost filling it. 이때 it은 앞에 있는 water를 가리킨다 보면 되겠죠. 그 물을 거의 가득 채우면서, 이때 filling은 분사 구문으로 그 물을 거의 가득 채우면서 무엇인가가 물속에 누워 있는 것을 보았답니다.
It was a dead poisonous snake. 그것은 죽어있는 독이 있는 뱀, 독사였습니다. 왕은 얼어붙었습니다. He forgot about his thirst. 그는 자신의 thirst, 갈증에 대해서는 forgot, 잊었습니다. 대신 he thought about his poor hawk. 그는 자신의 불쌍한 매에 대해 생각을 했죠. Which was lying dead on the ground. 앞에 있는 hawk를 꾸미고요. 이럴 수도 있지만 which와 was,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이기 때문에 통째로 그 둘을 다 생략하고 그 뒤에 lying을 그냥 남겨두어도 됩니다. 같은 의미고요. 그는 생각했다. 그의 불쌍한 매에 대해서. 어떤 매냐? 죽어서 바닥에 누워있는 그 불쌍한 매를 떠올렸다. My hawk saved my life. 내 매가 나의 목숨을 구했다. 그는 소리쳤죠. How did I repay him? 이때 him은 그 죽은 매입니다. 내가 그 매에게 어떻게 보답을 할 수 있을까? He was my best friend. 그가 나의 베프였다. 그리고 내가 그를 killed him, 죽였다. He climbed down the bank. 그는 그 뚝길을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lifted the bird. 새를 들어 올려서 and put it in his hunting bag. 그의 사냥 가방에 그 아이를 집어넣었죠. 동사가 병렬 구조입니다. 1번, 다음에 lifted 2번, 그 다음 put 3번. 전부 다 과거형이죠. Then he mounted his horse. 그리고 그는 그의 말에 올라타서 and rode home. 집으로 갔습니다. On the ride home, 집으로 말을 타고 가는 길에 he thought himself. 그는 혼자 생각했죠. I've learned a sad lesson today. 오늘 내가 슬픈 교훈을 배웠다. You should never do anything out of anger. 이때 out of는 from의 의미로 보면 좋아요. 그래서 당신은, 너는 절대로 뭐 하면 안 됩니다. Out of anger, from anger. 분노로부터, 화가 나서 어떤 것도 절대 하면 안 된다라는 슬픈 교훈을 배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것이 이제 우리 진건고 영미 The King and His Hawk 내용이었고요. 여기까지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